아, 이 시간 하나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 목자의 마음이 어떤가 한번 여러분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잘 안 그려지면은 여러분 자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손주를 생각해 보세요. 아, 이게 우리 하나님 마음이구나. 이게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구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순간부터 밖에 있는 옛 생활, 옛 성품, 옛날 판단, 생각들을 다 물에 수장시키듯이 장사 지내고, 예수 안에 들어와서 예수님의 마음을 읽고 아버지 마음을 알고 돌아온 자에 대한 여러분의 마음을 열어주는 거예요. 지난 유월 삼십일 날 한 이십오 명, 삼십 명이 새로 오셔서 이십 명이 등록을 일단 한다고 표시했습니다. 칠월 칠일 날 여섯 분이 등록해서 지금 교회 잘 나오고 계십니다. 지난 주일날 세 분이 또 등록을 하셔서 잘 나오고 계십니다. 대개 이웃교회에서 온 수평이동보다도 전도의 현장에서 만났던 어르신들, 전도의 현장에 만났던 많은 분들이 정말 약속을 하고 등록을 하셨어요. 어떤 분은 수십 년 동안 교회를 멀리했다가 이번 계기로 돌아온 분도 있고, 여러분 그분들을 여러분 한번 생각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어요. 먼저 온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 예배 끝나고 예배 전후에 우리 많은 교들을 품어주고 낯선 분이다 하면 찾아가서 만나서 제가 이 교회 누구누구입니다. 그게 아버지 마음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는 새 가족들이 잘 정착하고 머물기 좋고, 우리는 우리끼리끼리 먼저 온 사람들끼리가 아니고 다 열어주고 섞일 수 있는 좋은 분위기. 오늘 우리가 이 환영과 이 축하와 이 노래가 하나님이 다 들으시면서 더 돈독한 한 가족을 만들어주는 그런 계기가 될 겁니다. 근간에 저는 유영미 집사님이 삼십육 년 동안 근섬유 근통은 이십사 시간 바늘을 찌르는 듯한 고통이 있는 그 고통 가운데 다시 신앙이 회복되어서 우리가 중보적인 기도를 통해서 우리 길병원에서 좋은 수술을 받았어요. 조그만 기계가 들어왔어요.
우리 몸이 하지 못하는 그 기능을 그 기계가 하는데 그 기계가 내 살이 되고 내 몸이 될 때까지는 싸웁니다. 서로 반, 바, 이게 반항 심리가 있어요. 그러나 어느 날 한 몸이 딱 되면은 내 몸의 일부로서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새 가족들 처음엔 낯설고 그러지만은 우리가 서로 한 몸 공동체를 이루려고 노력하고 하다 보면은요, 한 몸이 딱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분들을 축복하는 기도, 선물보다 더 중요하잖아요. 우리 한번 짧은 일, 이 분 동안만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예배 시간에 새로운 사람들을 환영하고 그래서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거, 이 땅에 교회를 세운 이유를 우리가 알고 뜻이 이루도록 인도함을 감사합니다. 지난 유월 삼십일 날 우리는 창립 기념일 때 다른 행사하지 않고 전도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영혼들을 주님 보내주셨습니다. 칠 일 날도 또 십사 일 날도 정식으로 등록을 해서 새가족 성경 공부에 들어와서 식사 나누고 대화 나누게 함을 감사합니다. 어쩌다 우연이 아니고 수많은 교회가 있고 수많은 과정이 있지만은 아버지의 뜻 가운데 우리 교우들을 만났고 또한 부모 형제를 통해서 돌아와서 다시 한 가족이 되게 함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맏아들처럼 하지 않게 하시고 탕자 아버지처럼 우리 모두가 다 먼저 온 자로서 마음의 문을 열고 환영해주고 사랑해주고 내 가정의 잔치 이상으로 정말 아버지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마음, 아버지 마음, 목자의 마음을 갖기를 수없이 설교했고 수없이 우리가 주장하고 기도했는데, 오늘 특별히 새가족들 앞에서 근간에 새로 와서 한 가지 귀한 분들 앞에서 새가족들을 마음에 품고 하는 아버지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정말 저들을 사랑해주고 포용해주고 안아주고 대우해주고 저들 먼저 앞장 세워주고 저분들이 우리 교회에 잘 안착이 되고 창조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우리는 찬양했습니다. 우리의 만남은 하나님의 은혜라오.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한 가족임을 지체의식을 가지면 같이 아파합니다. 같이 즐거워합니다. 우리 모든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사역자들이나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이나 교사들, 우리 모든 분들이 다 동일한 이런 마음을 가질 때 우리 교회가 지금 부흥의 바람을 타고 있는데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가 또 환영하며 축복하오니 늘 새로운 많은 분들 복의 복을 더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신비한 하나님의 은총 은혜를 경험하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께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여러분 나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어, 새가족 등록한 분들은 우리 안정옥 우리 성도님이십니다. 어디 계시죠? 우리 새가족 의원들. 에, 그래, 한번 모시고 한번 앞에 나올 수 있겠죠? 괜찮죠? 네, 한번 박수 한번 이래 해주시고요. 우리 이인순 우리 성도님이십니다. 우리 이인 성도님, 에, 우리 축복합니다. 노래 한번 합시다. 축복 시작. 반주하고요. 안 나오시고 그냥 자리에서 그래요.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이름을. 준비 그거 안 됐어요? 노래가? 예, 넘치기를 God bless you. 여러분이 향하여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박수합니다. 제가 기도 한번 해줄게요. 하나님, 오늘 이인순 우리 성도님, 예, 안정욱 성도님이 우리 교우들의 전도로 또 좋은 만남을 갖고 또 우리 교회 새가족 등록하게 함을 감사합니다. 이제까지도 아름다웠지만은 이제부터 정말 복되고 아름다운 삶이 되도록 우리 교우들과 우리 교역자들과 우리 모든 교우들과 함께하는 가운데 최고의 행복한 신앙생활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막힌 것들이 풀리게 도와주시고 어둠의 세력이 싹 사라지고 빛의 자녀들처럼 축복된 그런 날들이 열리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박수합니다. 예배 끝나고 또 식당에서 그 성경 공부할 때 꼭 만나주길 바라겠습니다. 에, 오늘 안 나와도 괜찮습니다. 에, 우리 박옥 성도님, 조용원 성도님, 이수영 성도님, 최정원 성도님, 유현동 성도님, 박길재 우리 성도님, 이미 등록한 분도 계시죠? 예, 여기요? 그렇죠? 어, 다시 한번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볼까요? 한번요? 아, 앞에 안 나, 아, 앞에 안 나오게 했어요. 안 나오시도록. 우리 한번 축복합니다. 다시 이분들 한번 축복합니다. 찬양합니다. 한번요.
박수하면서, 아, 선물 또 드리는 거예요? 네. 축복합니다. 축복 박옥 성도님, 조영원 성도님, 이수영 성도님, 최정원 성도님, 유현동 성도님, 박길재 성도님. 사, 왜 자막 안 나와요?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여러분이 향하여 하트를 God bless you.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귀한 분들 하트를 쏩니다. God bless you. 사랑합니다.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다시 한번 박수합니다. 네, 다시 한번 제가 축복해 드릴 거예요. 하나님, 오늘 일어서신 우리 귀한 분들 역시 교우들과 함께 전도를 통해서 우리 교회에 오신 분들입니다. 하나님, 예수님 잘 믿고 우리 교우들과 함께한 가운데 정말 나날이 최고의 행복을 누리면서 예수 안에서 교회 안에서 교우들과 고잔교회와 함께하는 삶이 정말 행복이었다 간증할 수 있는 축복의 주인공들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분들을 사랑한 마음을 우리가 표현하고 담았사오니 복의 복을 더하시고 사랑받으며 행복한 축복의 삶을 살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박수합니다. 지난번에 이십 명 그리고 또 여섯 분, 또 세 분, 또 이렇게 하신 분들 여러분, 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하면서 박수하면서 다시 한번 환영하 시작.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시작. 축복합니다. 소리를 더 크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환영합니다. 시작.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조금 예행 연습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올 가을이나 내년쯤에 한번 우리가 아 그동안 한 번도 못했는데 한번 일 대, 이 대, 삼 대가 나온 가정이 있을까? 한번 오늘은 한번 이렇게 한번 에, 한번 예행 연습을 하는 거예요. 어, 제가 여러분 호명하면 여러분 환호하면서 박수해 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오시 바랍니다. 앞에 앞에로요. 자, 쭉쭉이요. 반주는 축복합니다 해주고요. 어, 일 번 김기만 장로님, 한경숙 권사님 박수 한번 나오세요. 장로님 나오셔요. 축복합니다. 김종석, 이은경 집사님 부부, 김유석 집사님, 박혜영 집사님, 가은이, 상은이, 상빈이, 상준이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여기까지. 네, 쭉 옳지. 그 다음에 홍사영 장로님. 홍사영 장로님은 삼 대는 아니고 딸 오셨어요 오늘? 오셨어? 오. 나오세요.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거 정리해주고 박수. 그 다음에 유기하 권사님, 이정숙 권사님, 유현일, 김민정 권사님 부부, 유시은 우리 아이도 교회학교 있나 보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조금만 오른쪽으로요. 오른쪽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이거 쳐줘요. 축복합니다. 이거 쳐줘, 쳐줘. 네, 사랑으로. 김혜선 권사님, 에, 우리 박 권사님, 또 우리 봉해 권사님 가정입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아이들도 아 교회 학교는 거기 있구나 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여기까지. 그 다음에 장난식 장로님도 계시네요. 오혜경 우리 전사님, 장병현, 이메란 우리 집사 부부, 서연이, 서유리나마 교회학교 예배를 펼쳐드리고 있습니다. 축복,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 축복합니다. 장장로님 뒤로 오실까요? 음, 이름으로. 우리 장로님 가정은 네, 저 따라오세요. 어, 나 아이들 때문에 아, 거기 서 그냥 어, 예, 됐어요. 예, 거기요. 거기 됐어요. 거기. 아, 또 있습니다. 이순자 권사님, 오정식, 우리 박희진, 우리가 하나 더 올라올까? 우리가 한 칸 더? 네, 좀 더 올, 옳지. 올려, 올려, 옳지. 그래, 한 칸 올라와도 괜찮습니다. 네. 이순자 권사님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 아이들은 앞에 서고요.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순자 권사님, 그 다음에 고영희 장로님 어디 계세요? 위에 다 계시다. 하여튼 나와야 돼. 우리부터 박송이, 우리 다 왔구나. 최경희하고 축복합니다. 시작. 축복합니다. 한번 나와요. 내려서 음, 음, 이로 축복합니다. 우리 고장로님 사랑으로 축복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왼쪽으로요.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가 문 열어줘요. 가 인도해 주세요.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자, 옆으로 오시고요. 마지막 오영복 목사 가정입니다. <laughs> 우리 가정 축복 축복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God bless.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혹시 빠진 분 있으면은 태아도 괜찮습니다. 태아. 다른 교회는 태아도 나왔더라고요. 어, 다음에 또 우리가 열심히 할 테니까 오늘 예약 연습이에요. 지금 아마 우리 가정도 그렇고 어, 교회 학교 때문에 다 못 나왔어요. 우리 내년 구월이나 올 구월이나 또 할 테니까. 자, 일단은 여러분 이 귀한 분들 제가 한번 축복기도 해줄 거예요. 하나님, 한 교회에 일 대 할아버지, 이 대 또 우리 아들, 삼 대 손주가 나오는 거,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귀한 분들 오늘 초청했습니다. 주님이 꼭 기억하시고 하늘의 복을 자손 삼, 사 대가 아니고 천 대까지 주시되, 오늘 함께한 우리 성도님들도 일 대, 앞으로 이 대, 삼 대, 더 나아가서는 사 대까지, 살아있는 사 대까지 한 교회를 섬기는 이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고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 귀한 분들이 이제 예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이 반드시 성경을 통해 약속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복을 반드시 누리는 그 일을 경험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분들에게도 선물이 준비되었습니다. 사실 오늘은 예행 연습이었는데 우리 한번 축복합니다. 시작. 축복함. 주님의 이 한 가정에 할아버지하고 아들까지 <laughs> 갑니다. 안내위원들 옆에 서세요. 으로 축복. 들어가지 마세요. 안내위원들 옆에 서요. 이름으로 할아버지하고 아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내위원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다 오른손을 다 드세요. 앞에 나오신 분들. 여러분의 할렐루야 하면은 어, 회중석에 있는 많은 분들이 아멘으로 화답하면 좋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다시 한번 할렐루야. 우리가 아멘하면 우리 모든 교우들은 할렐루야입니다. 아멘.
아멘. 한 번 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등록한 귀한 분들, 이제까지 삼 주 동안 계속 등록한 우리 귀한 분들, 오늘 특별히 일 대, 이 대, 삼 대가 함께 예배드리는 이 귀한 분들을 축복했습니다. 지금 교회학교 선생님들이나 또한 교회학교 학생들은 교회학교에서 예배드리는 다 나오지 못했지만은 앞으로 구월달이나 우리가 시월, 우리가 가을이나 아니면 내년 이런 일 할 때 더 많은 역사가 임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에 자랑할 수 없는 게 많습니다. 또 자랑하고 싶어도 자랑 못하는 게 많습니다. 그러나 한 교회 일 대, 이 대, 삼 대가 이렇게 함께 예배한다고 하는 것은 자랑스러운 일이고, 이것은 하나님 앞에 영광이면서 많은 교회의 도전이 되어서 앞으로 이런 역사가 계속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나라가 지금 출산율 때문에 망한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손들이 계속 이어져서 출산율이 많아지게 도와주시고, 앞으로 우리 교회에 좋은 믿음의 이런 자녀들이 계속 탄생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만큼 하나님의 물질 주시고 영적 복 주시고 환경도 능력도 아울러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이 앞에 나온 우리 귀한 분들 오늘을 중심으로 해서 신앙생활 더 잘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함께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교우들도 동일한 하나님의 은총과 복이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한 가족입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역사가 우리 교회에 임할 줄 믿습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노래하며 안녕히 들어가셔서 예배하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박수합니다. 여러분 박수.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오늘 특별히 한 분을 제가 소개할게요. 우리 김출중 집사님이 지난번에는 아들하고 식구 다 왔고, 어, 우리 동생 김안중 우리 성도님을 등록을 했습니다. 저분은 거의 육 개월 일 년 동안 교회 나오고 등록을 안 하셨고, 막 전도팀에도 교회 김치 담을 때도 많이 오신, 드디어 등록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옆에 재중 씨죠? 에, 요양병원에 계신데 상당히 똑똑하고 비상한 분인데 조금 몸이 안 좋으셔서 요양원 생활할 수밖에 없는데 밖에 나오는 게 꿈과 소원이 있는데 오늘 이렇게 교회에 오셨어요. 여러분들이요. 우리 한번 축복합니다. 노래하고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여러분 한번 하트 한번 날려주세요. 축복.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보실까요? 한번 일어나 보세요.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김한중 씨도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제가 한번 기도해 줄게요. 하나님, 오늘 김재중 씨 아직 젊지만은 몸이 불편한 가운데 요양원 생활할 수밖에 없는 갇히고 다치고 힘든 삶을 살았는데 오늘 이렇게 어, 함께 교회 나오게 함을 감사합니다. 영혼, 육체 아픈 부분을 우리 주님 만져주셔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외롭지 않고 주일날 외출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예배한 가운데 세상이 나를 버렸다고 생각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절대 버리지 않고 우리 교우들이 가족처럼 함께 할 겁니다. 주님의 은혜가 귀한 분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 참여하는 어린아이나 우리 모든 분들에게 동일한 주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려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다시 한번 박수합니다. 할렐루야.